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수익의 문을 열어주는 비밀번호 4848. 지금부터 시장의 핫 종목들의 살 때와 팔 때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스마트한 전략가 허해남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핫 종목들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자, SK하이닉스가 이번 주 또다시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20만 닉스, 22만 닉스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이번 주 22만 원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증권가에서도 빠르게 SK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다시 상향 조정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우선 이제 미증시에서 중요했던 이벤트를 소화를 했고, 그리고 또 이제 실적 개선, 추가 상승 기대감까지 이제 형성되고 있습니다. KB증권은 이제 올해 영업이익 역대 최대치를 이제 그 기준으로 해서 목표 주가를 24만 원에서 28만 원까지 좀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네.
이런 고수익성의 이제 HBM 매출 비중이 그 디램 매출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는데, 올해 디램 평균 판매 단가가 이제 작년 동기 대비 약 80% 이상 상승할 거라는 그 분석도 있습니다. 이런 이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좀 지지부진한 시장에도 불구하고 SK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는데 좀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SK하이닉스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많이 주셨지만 지금은 또 주가가 너무 올라서 접근하기 살짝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하지만 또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달리는 말에 슬쩍 올라타볼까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허희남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buy를 역시 들어주셨는데 뭐 늘 긍정적인 의견이시긴 했어요.
네, 뭐 특히 이제 항상 삼성전자와 이제 SK하이닉스 중에 이제 AI 반도체 이제 대장주를 많이 비교 평가를 했었는데 항상 SK하이닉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17만 원 라인에서는 이제 그 매수 추천도 드렸었는데, 역시 이제 글로벌 AI 열풍과 이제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이제 확대되고 있고, 그리고 또 수급적으로도 5월부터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긴축 관련 이슈든 어떤 새로운 또 외부 악재로 인한 그 가격 조정을 줄 때마다 다시 한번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역시 이제 보유분들은 이제 그 보통 이런 신고가 랠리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군들은 이제 12평을 이탈하지 않으면 최근의 추세를 유지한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홀딩 접근으로 할 수가 있겠고, 오히려 이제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은 이제 20만 원 초반까지 한 번 더 좀 찬스를 준다면 다시 한번 이제 비중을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정 시 매집 전략 제시해 주셨고요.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이 쏠렸던 핫 종목 만나볼까요? 두 번째는 실리콘투입니다. 자, 앞서 만나본 SK하이닉스에 이어서 올해 그야말로 폭풍 질주를 보여준 종목 바로 실리콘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무려 500%라는 경이로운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일까요? 고점 부담을 안아야 할 매도 타이밍일까요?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조심스럽게 셀을 들어주셨는데 뭐 팔아야 되는 걸까요?
네. 네, 역시 뭐 어떻게 보면은 품절주처럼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보유분들은 계속 좀 익절가를 상향시키면서 좀 더 끌고 갈 필요가 있고 또 이제 단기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좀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은 오히려 후속주를 좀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실리콘투는 K-뷰티 그 전자 상거래 플랫폼 업체인데 이런 자사 플랫폼을 통해 이제 전 세계 약 160여 개국의 국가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기존 이제 미국에 이어서 이제 유럽 매출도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최근 15,000원에서 이제 두 달 동안 이제 5만 원까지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최근 K-뷰티 열풍에 힘입어서 실리콘투뿐만 아니라 국내 화장품주 전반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도 강세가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쏟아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 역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데요. 그렇다면 지금 포트에 담아둘 화장품 섹터 내 top pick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그 지난주 이제 수익 파이터 코너에서 우선 그 삐아와 그리고 또 그 J2K 바이오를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우선 삐아부터 이제 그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이제 목표가 제시드린 23,000원을 이제 14일 기준으로 이제 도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인 14일 코스닥 조정으로 인해서 오전 강세를 보였던 화장품주들도 이제 오후에는 이제 하락 전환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후속주를 눌림목 타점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후속주 관점으로 갖고 온 종목은 이제 뷰티스킨인데요.
네.
뷰티스킨은 화장품 전문 업체로 북미, 중국, 그리고 또 일본 등 유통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기존 원진 브랜드 제품 및 상품 유통 사업으로 이제 본격 진출하고 있는 그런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미에 이어서 이제 중국까지도 이제 시장 확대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술적인 추세를 봤을 때 이번 주에 작년 고점인 25,000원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박스권, 중장기적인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이 25,000원을 돌파를 한다면 말 그대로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5,000원 이하에서 23,000원까지는 계속 매집하는 타점이고 1차 목표가는 이제 3만 원까지 추가 상승 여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주목할 만한 화장품주 말씀해 주셨는데요. 더 자세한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필살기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만나볼 세 번째 종목 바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최근 한국가스공사가 굉장히 이례적인 주가 행보를 이어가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동해 유전 테마 대장주로 불리면서 급등세를 연출했고 이번 주 공사 임원들이 자사주를 매각하면서 이슈가 되기도 했어요.
네, 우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유전 이슈인데요. 그 최대 뭐 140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라든가 이제 천연가스 매장 가능성에 또 최근 급등하면서 28,000원에서 53,000원까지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달 초에 임원 4명이 그 자사주 전량을 처분했다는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네.
우선 이제 사측에서는 이제 임원의 자사주 매각과 그리고 또 이번 이런 그 가스전과는 이제 무관하다는 그런 또 발표도 있었습니다.
네, 한국가스공사의 갑작스런 급등이 부담스럽지만 여전히 저평가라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는데요. 과연 지금 접근해도 되는 걸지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현명한 대응 전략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셀을 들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좀 테마성이 짙어서일까요?
네, 아직까지는 좀 실체 없는 테마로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그 부각되고 있는 그런 지역이 처음으로 제기된 지역이 아니라 이제 그동안 매장 자체에 대한 그런 인정은 계속 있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사업성과 이제 경제성을 그 판단했을 때 그 진행을 포기한 지역이고, 최대 매장량을 140억 배럴이라고 발표를 했으나 최소 기준으로는 이제 35억 배럴이기 때문에 향후 또 추이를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네.
문제는 이제 시장 참가자들 일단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단기 트레이딩 관점, 즉 단타가 아니고서는 좀 중장기적 그 가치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 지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 종목도 만나볼까요? 바로 두산로보틱스입니다. 한동안 부진했던 두산로보틱스가 6월 다시 살아나면서 모처럼 투자자들을 웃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 200 편입 기대감이 호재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 12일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이제 7거래일 연속 상승했고 이제 20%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특히 이제 이 기간 동안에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합쳐서 약 900억 원의 이제 매수세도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코스피 200 편입된다는 소식에 이제 메이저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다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런 코스피 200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되면 이제 지수를 따라 투자하는 이런 그 패시브 자금 유입의 이제 기대감을 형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추세적으로도 3월부터의 이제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까지 재전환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두산로보틱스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은 매도 적기일지 매수 적기일지 투자 의견 바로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종목은 buy를 들어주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네, 역시 이제 이런 그 패시브 모멘텀으로 인해서 그 수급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 그러니까 중장기적인 안정성은 기본적으로 이제 확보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로봇주도 대표적인 이제 기술주 섹터의 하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된 상황에서 좀 진정 국면이라서 기술주의 반등도 기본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추세적으로도 이제 8만 원부터 8만 5천 원까지의 이제 상승 추세의 지지력을 다시 한번 저항이 아닌 지지력으로 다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에서는 이제 매집이 가능하고 1차 4월과 5월에 이탈했던 10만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 시세가 열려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허해남 대표님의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 Ready or not, you can't escape. Ready or not, I'm on my way. You can't stop what I got. Ready or not, ready or not. Oh, here I come, so you better get ready, get ready. Something big is about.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